안녕하세요. 한국경영원 인재개발원의 임은철 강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메인에 들어가 보면 왼쪽에 트리가 있어요. 지금 이미지가 깨져 보이는데 이 트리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트리가 저희 게시판에서는 메뉴격이죠. 예를 들면 카페에서도 카페 같은 경우가 저희랑 구조가 거의 유사해요. 지금 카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메뉴가 보이고 있어요. 자유 게시판, 뭐 기타 게시판, 동영상 강좌, 자바 1기, 2기, 3기, 4기. 그리고 이 부분에는 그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위에 올려보면 이 부분인데 이게 이제 뭐 바로가기 기능 정도? 저희로 놓고 치면 여기격이죠. 이쪽이 저희랑 비슷해요. 아, 마우스가 없으니까 안 되겠네요. 가지고 올게요. 스탑. 환빈이가 빌려준 마우스와 키보드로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 부분이 저희 카페에서는 이거와 비슷해요. 그런 느낌이다 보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저번 시간에 만든 테이블이 이 사용자 테이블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 사용할 테이블은 통합맵 테이블인데 이 테이블과 이 테이블의 관계는 없어요. 관계는 물론 굳이 만든다고 하면 이 테이블에 등록을 할 때, 이 테이블 등록을 할 때 보통 어떤 관리자가 등록을 하게 되어 있어요. 관리자가. 저희는 이제 관리자가 없긴 한데, 그럴 때 이제 누가 등록했는지 정도를 표시한다고 하면 이때는 이제 필요하겠죠. 관계가. 이때는 여기 있는 비식별이나 식별은 아닌 것 같고 비식별로 연결을 하시면 돼요. 어쨌든 저희는 지금 둘 간의 관계는 없는 상황이고요. 그 대신에 이제 board map 테이블 자체가 recursive로 되어 있어요. 이유가 뭐냐면 이 트리 구조를 제대로 만들려면 이 recursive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오라클에서는 이 recursive query에 대해서 지원을 해줘요. 다른 DBMS는 지원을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오라클은 약간만 적어주면 이 트리에 대해서 query를 만들어 줍니다.
그것도 오늘 진행할게요. 그리고 왼쪽에 디스플레이 되는 이 dtree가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저희 카페에서 dtree라고 치시면 여기 509번 dtree가 있고요. 이렇게 클릭하세요. 그러면 dtree 홈페이지가 나오고요. 여기 다운로드에 보면 dtree.zip 파일이 있어요. 그 파일을 내려받으시고 지금 보여지는 게 이거예요. Example. 이게 이제 dtree로 만들어진 트리입니다. 뭐 특징 같은 경우는 나와 있고요. 이게 좋은 게 이제 메이저 브라우저는 다 지원해준다. 이게 있고, 그리고 쓰기가 편해요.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고, 여기 API하고 example이 있어요. Example에 보면 뭐 이렇게 파일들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이거 내려받으셔서 실행해 보시면 돼요. 그리고 API도 엄청 간단해요. Function이 add, open all, close all, open to가 있어요. Add는 이제 이 노드를 추가하는 거고요. Open all은 트리를 다 이렇게 펼치는 거고, close all은 트리를 다 닫게 하는 거예요. Open to는 특정 노드로 이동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환경 설정이 있어요. 간단하죠. 받은 zip 파일을 압축을 푸세요. 압축을 푸시고, 그리고 example을 하나 딱 클릭해 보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Open all, close all. 저희도 이걸 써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미지, 필요한 이미지 쭉 나와 있어요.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 디자인에는 좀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아는 디자이너 분이 해준 디자인인데 이게 그대로 넣으면 이게 좀 깨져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 디자이너가 아이콘들을 전부 다 바꿔놓은 게 있어요. 우리 base UI에 보면 다 들어있고요.
저희는 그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필요한 건 dtree 하나면 돼요. 원래는 <clears throat> dtree하고 dtree CSS 이미지 파일 전부 다 필요하죠. 근데 저희는 일단 dtree를 여기 JS에다가 이거 말고 <clears throat> resources JS plugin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. 폴더는 dtree, 폴더는 dtree, 그리고 거기다가 붙여넣기 해주세요. Dtree. Dtree가 필요한 부분이 left JSP, left 좀 이동하셔서 여기에다가 타이핑하기 귀찮으니까 복사해 쓸게요. plugin에 validate 대신에 dtree, 그리고 여기에 dtree.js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고, 네, 뭐 잘 되는 것 같아요.